이거 진짜 귀엽다.
경단은 진짜 귀여운 것 같아.
아, 맞죠?
아, 아까 약간 장난식으로 생각한 <laughs> 생각해도 얘가 시루떡이잖아요. 옛날 코미디 빅리그에서 이용, 이용보 씨가 뭐 시루다 이런 게 유행이더라고요. 그래서 뭐 시루 시루 시루다 이런. <laughs> 한번 볼게. 흑미 인절미.
근데 이거 까미?
까미 뭐야?
이런 거 이름을 다 보면은 다 여기에 뭐가 들어가 있다 이런 걸 알려주기 위해서 딱 들어가 있잖아요.
음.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굳이 이, 여기에 뭐가 들어갔는지 알고 싶지 않을 것 같아요. 그냥 맛만 있으면은 그 사 먹지 않을까.
약간 좋은 거 생각났어요, 이거. 이게 약간 시루떡에 단호박이 이렇게 들어있는, 단호박 맞아?
뭔데? 어, 어.
단호박이 들어있는 거잖아요. 그 약간 <laughs> 아주 유치한데 단호하게 시르다?
<laughs> 아, 괜찮다, 괜찮다.
<laughs> 단 약간 에뛰드 섀도우 재질로 약간 단호하게 시루다.
단호하기 싫다. 아, 아, 좋다, 좋다.
<laughs> 그러면 <laughs> 그러면 단호하게 안 시루다.
아, 단호하기 안 싫다.
<laughs> 단호하게 안 시루다.
나쁘지 않다.
약간 이건 삼색 경단인데 약간 경단은 친숙한 느낌이 많이 들잖아.
음,
친숙한 경, 삼색 경단. 경단이?
경단? 경, 경, 경단이?
<laughs> 그냥 경단이.
약간 아니야. 어, 근데 뭔가 친구 이름 같고.
약간 친숙한 이름으로 갔으면 좋겠어.
경단이?
경단이? 경단이. 삼, 삼색이.
삼색, 어, 삼색이 괜찮다.
삼색이? 삼색이.
삼색이.
오케이, 삼색이.
<laughs> 치즈 그거 이름 지어주고 싶다. 그거 괜찮지?
음. 치즈. 치즈.
치즈. 치즈?
내 창의력은 왜 이럴까?
아니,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았어? 어?
어, 여기, 여기.
아우. 치즈가 왔어요.
응, 이거 이름 치즈가 왔어요.
치즈가 왔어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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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가 왔어요.
<laughs> 어, 나쁘지 않네.
나쁘지 않은데?
아, 치즈가 왔어요.
나쁘지 않아. 치즈가 왔어요.
어, 그러면 이거 하위 버전 우유가 왔어요.
아, 뭐야.
파, 팥이 왔어요. 약간 이런 느낌? 곶감?
음.
어, 너에게로 곶감.
아, 아, 내가 그거 하려 했는데. 아, 아, 곶감 먹으러 곶감 이런 거 하려 했는데. 아.